소개래. 저 코인하는 이름 뭐냐? 상원아.
이름이 없네, 씨발.
아까 지호한테 지호야 네 이름 뭐, 뭐임 했었어. 지호야 그래서 네 이름 뭐냐고. 할 뻔했네.
맞다 나는.
감정 뭐해?
연자 한 두 번
있는 거야?
야 이거 뭐야?
어?
한 입만!
아, 이안 켰다.
와.
응?
어디 안 보여? 어?
간다.
어? 참 깨고 죽는다. 아, 깨지 못했어.
내가 깰게!
내가 깼어.
바꿔줘! 가자, 가자.
지혜야.
자신 있다며.
야! 내가 보내줄게!
이야. 눈으로 재미 볼 수 있을 만한 게 없어.
우리 왜 이렇게 빨리 왔냐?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뭐, 뭐.
어?
야, 잡았다, 뭔가를.
아,
우와.
지겠는데?
아니, 앉아. 저거니 왜.
아니,
할만하면 금강씨에서 열 개 해봤는데.
어?
응?
야, 야, 피자객, 피자객.
야, 끌려!
아,
우리 둘이 아는 애칭이 필요해.
몰라, 너 왜 이렇게 빨라?
정신 나갈 것 같아.
왜 이렇게 아파, 얘?
마티야!
아, 걸려버려.
야, 들어가.
야, 어디 가, 너?
야.
뭐 왔다, 야. 이블린 왔다.
와, 와, 커져를 못 썼어.
야, 바토!
정글 차이.
<laughs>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야야.
바토! 너네가 사람 새끼들이냐?
정글 차이.
뭔 일이야?
아,
우리 마무리 당했어.
야, 왜, 왜 다 뒤져?
<laughs> 마무리 뭔데?
우리 마무리 당했다고.
아,
어, 잠깐만. 이거 곤란한데?
어, 이거 심각했는데.
갑니다.
방금 뭐야?
메텔, 팔.
이거 존나 느려.
이속!
아니, 언제 여기 왔어?
어, 이거 왜
야,
<laughs>
맞아?
이거 뭐야?
아니, 미친놈아.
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이거 왜 맞아, 씨. 나 한 두 코어 나오면 존나 세겠네.
아!
아.
진짜 개새끼.
와, 체력 커지네.
저 개새끼 저거.
아니, 야, 이거 베인 필요하겠는데?
나 불용, 불용.
시야, 시야, 시야.
top에, top에
으아!
나 존나 존나.
야, 베인 왔다, 얘들아. 이제 보여주자.
야, 야, 잡아, 잡아. 야, 나 좀 봐줘, 나 좀 봐줘, 나 좀 봐달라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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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왜, 왜, 왜?
미친놈아.
슈퍼미니언이 왜 있는 거야?
야, 이거 뭐야?
그럴 일이.
어?
야, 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어, 어, 어!
야, 거져라!
썼잖아, 이미!
없어, 없어! 아, 살렸다. 야, 살렸어, 살렸어, 나 살렸어.
Shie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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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eld 계속 줘, shield 계속 줘.
나 mana 없어, 나 mana, mana 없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천천히, 천천히. 야, 살렸다. 야, 막아.
Shield, shield, shield.
우와! 나 어깨 사는 씨발.
야, 뭐 있다.
뭐야? 나 뭐야, 씨발. 왜 산 거야?
이블린이 아무도 모르게 찾아왔는데?
아니, 당연히 이블린이면 아무도 모르게 찾아오지. 이즈리얼이 살짝씩 안 보이는데, 이거 지금 와드 박아야
어.
여기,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돼.
아니,
미친놈.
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나 지금 한 화면에 우리 팀이 다 들어온 걸 봤거든? 우리 대체 왜 이딴 조합으로 게임을 해야 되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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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써봐, 써봐.
오, 씨발!
먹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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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빼, 빼, 써봐라.
와, 씨.
으아! 으아! 야, 쉴드, 쉴드 계속 매겨, 쉴드 매겨, 쉴드 매겨.
와, 미쳤어, 미쳤어.
야, 베인 일로 와! 배리어 줄게! 야,
죽었어.
잡았다.
보여줘! 이 초 뒤!
오메.
어, 뭐야, 뭔 일이야?
네, 끝났는데?
와, 씨발, 존나 세다. 미쳤어, 지금.
아니, 씨.
원코, 원코?
아니, 뭐, 원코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아, 야, 이 초 뒤 원하면 끝난다.
아니, 원코, 원코, 원코.
아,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야, 이거 존나 힘들어, 이거.
아, 이딴 조합에 원코 같은 소리 하지 마.
아, 빨리 밀라고!
아이, 미친놈, 진짜.
빨리 밀라고요.
야, 스페야, 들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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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 하는 거야.
쟤 모르는 거야.
야, 야, 쉴드 줘봐, 쉴드 줘봐.
와! 아, 아까 뭐야, 뭐야, 못 깨?
아, 안 돼!
아, 안
아, 야, 나 혼자 쳤네, 결국. 아, 뭐, 니 핑 찍잖아. 야, 잘 봐. 야, 이거 하이라이트라니까?
전멸공선이야, 설마?
<laughs> 아, 지가 플래시 있어, 너?
어. 있지?
너 그 Q풀 할 수 있거든?
큐플이 돼?
어, 돼, 돼, 돼. 멋있게 Q풀 한번 봐자. 딱 해가지고.
내가 왜 다리우스를 찍었는지 알아?
아니, 그거 되는 거 맞아?
내가 다리우스를 찍은 이유, 이유가 뭔지 알아,
된다니까.
옛날에 해봤을 때 안 되는 거 같았는데?
지우야?
아니, 아니야, 돼, 돼, 돼. 네가 그때 아마 잘못 눌러서 그럴 거야. 날 믿어봐.
아니, 근데 그러면 잠깐만, 큐플을 하면은 마우, 커서를 놨던 장소로 날아가는 거지, 스킬이?
어, 그치.
어?
해봐?
저거는 그냥 죽잖아.
해봐, 해봐, 해봐?
뭘 해봐야. 해봐, 해봐.
안 되잖아!
어림도 없지. <laughs>
<laughs> 안 되잖아!
아, 편안하다.
저기, 씨발.
잠자기 전에 지우 한번 낚았다. 아, 일 일 일 지우 성공.
아니, 아니, 생각해보니까 모르거나 피플이 된다고?
<laughs>
될
그래, 아니.
될 리가 없지, 씨발.
리가 있나?
지우야, 설마 그 말을 진짜 믿고 있었던 거야? 지금?
아, 옛날에 해봤거든, 심지어 내가. 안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야, 그래도 뭐야, 서포터에 약간 그 권위 있는 인간이 말하니까 혹시나 해서 해봤나 보지.
아니, 진짜 뭐, 뭐, 내가 모르는 뭔가 있나 싶어가지고.
<laughs> 됐으면 씨발 사기지. 됐으면 쓰레쉬 콜이랑 똑같지 뭐가 달라.
그냥,
아!
어?
아 그냥
그냥 Q 쓰고 전멸 나오는데?
야, 쟤는 큐플 된다.
아니 어 그냥 지우 지금.
야, 내가 보여줄게.
우와.
아니 정하나 빨리 궁금증 해결.
뭐라고?
Q 누르고 자객 되냐고. 빨리 딱 해봐.
Q 누르고 자게?
가자 보여주자.
뭐야, 이거?
되네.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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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되네. 오케이 좋아 좋아. 전멸까지 나 완벽했어.
잘했어!
아 안돼.
아.
시계.
야 잠깐만. 야 지우야, 내가 지금 방금 이상한 걸 봤거든?
어, 뭐.
탭을 눌러 잘 확인해봐. <laughs> 아니야.
야!
그것이 확인해봐.
방금 그냥 엉덩이였어. 어, 미안해요?
야!
그것이.
어, 미안해요. 터지는 줄 알았네.
피즈 궁 던져.
아이, 걔 던져만 알아듣는다고 그러면.
<laughs> 저거 에이피였으면 이겼는데.
조용히 해.
<laughs> 진짜 이겼는데.
누구, 영훈아, 미친듯이 핑을 찍어보자.
저거 A, 저거, 저거 에이피였으면 진짜 이겼는데. <laughs> 와, 겁나, 겁나 약해. 누구 이길까, 방금은.
내딜, 내딜.
내딜인 것 같은데, 아무리 생각해도.
아니, 몰라?
내딜.
아니, 그리고 나 궁금한 게 있는데, 블랭은 팔에 왜 텐가를 두르고 다니냐?
<laughs> 어?
어?
이거 왜 끌려? 하긴 이거 내가 안 끌렸으면 딴 애들이 끌렸어.
어. 니가 끌린 게 팀적으로 이득임.
인정.
씨발려나. 앤 왜 죽었냐? <laughs>
개 좋아하는데? 왜 너, 너한테 그래?
어, 아, 좆된다. 아, 스킬 잘못 날렸다.
이거 내가 너 찍어서 이렇게 된 건가?
피자, 피즈.
야, 이거 해야 돼.
아니야, 곧, 곧.
애는 착하네.
간다!
어피앤 트리플.
지금 수혜총이 잘 먹었네.
피즈가 희망이다.
밥은 먹였거든?
아니, 당근 존나 약해, 진짜.
오!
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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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속 이 점 영 피즈 보여드림.
치명타 오, 풀템 나오면은 무슨 챔피언을 가 해도 피즈 피가 <laughs> 아야.
어?
없는데? 없나?
다 죽여, 다 죽여.
잃어버리네. 아, 녹턴 좋은데? 이거 밟은 녹턴.
어, 나 딜량 이 등. 완벽해.
그럼 나랑 피들이랑 아무분은 고정필 뭘로 박았냐?
덩이.
눈덩이, 눈덩이.
아, 아니야. 나 눈덩이 안 들었는데?
있지 않아?
아니,
고정되면서
에이피 마법,
그니까 그 내가,
들어.
마법 들었냐?
내가 든 게 그게 아니야.
그러면 주작하는 것 같으니까 차단함.
참나요.
야.
나도 먹을래.
어?
<laughs>
달라진 게 없는데? 야, 이거 가실, 가실? 가실, 어?
어, 갔어, 갔어.
그거로
바루스가 궁만 써도 솔직히 나 숨도 못 쉬어.
괜찮아, 내가 궁 써줄게, 옆에서.
뭐, 뭔 도움이 된다고. <laughs> 뭐 죽는데 삼각김밥 제사밥이라도 놓는겨?
<laughs> 제사상에 올려줄게, 삼각김밥.
님, 님들, 님들, 저 궁 있음. 그냥 그렇다고. 가자.
아, 야, 잠깐만.
오, 괜찮은데?
잔나가 총 쏘는 소리가 나는데? 아, 이거 트위치 어떻게 터뜨리지?
어.
그치, 뻥하고 터뜨려야지.
안 돼, 억제기.
오, 맛있다.
이러면 얘기가 달라지긴 해.
진짜 딜 개, 개잘 막. 야, 여러분 맞겠는데?
와!
어, 씨발, 딜 다 막았어.
나 방금 한 <laughs> 만딜 막지 않았냐? 뭐하니 얘?
슈퍼도 뭐냐?
아니, 진짜로도 원펀맨이야, 저거.
공성, 공성. 아니, 수성, 수성. 빨리 수성해. 와!
금성, 금성.
오, 오, 야, 진짜 딜량 일 등 했어.
토성.
이야.
나 왜 S 안 줌? 아, 이십칠 킬 이십일 데스를 해서 그렇구나.
나 S 받았네.
이십, 이십일 년? <laughs>
<laughs> 그냥 미치광이야, 미치광이.
누가 탈로 가져갔는데?
카, 카레 살고, 카레 먹자.
뭐라고? <laughs>
펜타, 펜타, 펜타.
야, 모두 모든 걸 걸어, 모든 걸 걸어, 모든 걸 걸어.
어?
정한아, 힐 받아가. 어, 야, 얘 칼이 왜 안 보이냐?
어, 뭐야, 얘 칼 뺏겼는데?
<laughs> 나 칼 어디 갔냐?
얘 칼 뺏겼어.
칼 어디 갔? 어?
어? 아, 이거 그 페이트의 세이버네요.
야, 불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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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실. 줘, 줘, 줘.
아!
와.